오늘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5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찬양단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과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한 삶의 생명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만 계획하신 생명이 아니겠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생명이라고 하는 세계를 늘 계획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미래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미래에 안타깝게도 온전하게 헌신을 하지 못합니다. 그 세계를 마음속에 품고 그 세계를 바라보고 그 세계를 향하여 걸어가는 신앙인이어야 하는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못했고 대신 자신의 몸종이었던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자신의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삶은 아브라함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문제인 것이죠. 이제 이런 아브라함 앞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고 또 어떠한 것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신앙의 세계를 열어가시는가 하는 것을 오늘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보시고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뭘까요? 도대체 아브라함은 무엇을 믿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그런 믿음이 오늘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생기게 되었던 것일까요? 그런 물음이 오늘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생각해 볼 그런 큰 주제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떤 일정한 패턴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주어집니다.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주겠다. 너가 받을 보상이 아주 크다. 여기서의 보상은 아브라함이 이어받을 땅과 그리고 자식을 말하는 겁니다. 15장, 창세기 12장에서 나왔던 하나님이 아브라함하고 처음 만나서 나눴던 그 약속이 창세기 15장에서 계속해서 되풀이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합니까? 반문을 해요. 저에게는 아직 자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세계가 있지만 그러나 아직 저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상속받을 사람은 저의 종, 몸종인 엘리에셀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가 저의 상속자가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재차 반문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어떻게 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이 저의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나님에게 물어야 될 것 같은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고 이미 자기가 결정했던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자기의 세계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이게 하나님 이루어 주셔야 될 하나님의 세계 아닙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자신이 계획한 것을 하나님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것을 듣고 하나님의 제 약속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네가 세웠던 엘리에셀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신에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밤에 바깥으로 데리고 와서 하늘을 쳐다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밤하늘의 별처럼 그래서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재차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갑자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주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더라 라는 것입니다. 패턴이 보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아닌데요. 저는 엘리에셀밖에 없어서 그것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반드시 너의 몸에서 태어날 사람이 나의 상속자가, 너의 상속자가 되어야 될 것이라고 재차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자 갑자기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실 수밖에 없네요. 그죠? 왜? 하나님의 계획과 아브라함의 계획이 conflict, 갈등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례의 길을 떠난 것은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거하고 있었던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미지의 세계로 떠나게 되죠. 창세기 12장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이룩한 하란이라고 하는 세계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지의 세계 가나안이라고 하는 땅을 향하여 순례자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길을 떠난 것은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분명히 그에게 철저한 헌신과 믿음의 도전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아브라함이 그의 인생의 순례의 길에서 자식 없음이라고 하는 것, barrenness라고 하는 것을 견뎌내지를 못합니다. 여기서 자식 없음의 문자적인 의미가 아니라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생명 없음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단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에는 반드시 이러한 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길에 들어섰어요. 하나님의 길에 들어서지 않은 인생이 없지요. 깨닫냐 못 깨닫냐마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길에 들어섰지만 그 길은 들어선 즉시 완성이 되는 길이 아니라 완성으로 향하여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완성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자식 없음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때인데, 누구든지 경험하는 거예요. 그 barrenness는 누구든지 경험하게 되는 것인데, 그때 우리는 좌절하고 슬퍼하고 의심하게 되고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종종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계획이 우리의 삶에 슬그머니 우리도 모르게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바로 아브라함도 여기에서 자유롭지 못한 인생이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도 그의 자식 없음을 견디지 못해서 인간적인 계획을 세우잖아요. 그게 뭐 누구였어요? 누구였냐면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자신의 미래, 자신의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미래를 대치하려고, 바꾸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당신의 계획과 당신의 뜻을 다시 정확하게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엘리에셀은 아니라고, 그것은 내가 너랑 맺어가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고 아브라함에게 정확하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는 아브라함을 향하여 다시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라고 아브라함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놓치지 않을 사실이 한 가지 발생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변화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아브라함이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아요. 반문을 해요. 하나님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말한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응답을 하지만 그 응답은 신앙적인 고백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계획을 자신의 힘으로 세워나갔던 인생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 엘리에셀이 저의 계획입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아니다 하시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재차 주셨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아브라함이 그것에 대해서 반박하지 않아요. 그 짧은 대화 속에서 나의 계획은 이거야. 하나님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야, 이게 내 계획이야. 그러자 아브라함이 이번에는 반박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자신의 계획을 또 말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그때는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이 상황을 도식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믿음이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갑작스럽게 믿음이 생기게 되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아브라함이 다시 믿음과 순종의 길로 들어선 겁니다. 인간적인 계획으로 가득 찼던 아브라함이 다시 신앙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갑작스럽게 어떻게 이렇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이 짧은 시간 안에 1절에서 6절까지 이 짧은 말씀 안에 아브라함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무엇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다시 그의 신앙의 모습을 찾을 수 있도록 했던 것일까요? 아브라함에게 다시 그에게 없었던 어떤 남성적인 힘이 생긴 것일까요? 아니면 그의 아내 사라가 어떤 다시 임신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그녀의 삶을 열어가셨다는 것일까요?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무엇을 하셨냐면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했던 유일한 것은 밤하늘의 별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별들은 어제도 있었어요. 그리고 내일도 있을 별이에요. 그 별들이 갑자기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고 갑자기 그 별이 없어진다든지, 아니면 어떤 큰 별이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천사들처럼 그 별들이 나타나서 밤하늘을 수놓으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을 드린다든지 하면 모를까, 그냥 별, 일상적으로 보았던 별이 전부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새로운 것이 아니죠. 이미 아브라함도 다 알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뭐 특별한 것을 주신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엄청난 변화를 겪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믿음의 구조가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엘리에셀밖에 없습니다 하고 말했던 아브라함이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또 믿게 되고 그의 하나님의 미래 속으로 자신의 삶을 헌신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이었을까요? 바로 여기에 계시의 차원이 있는 겁니다. 즉 아브라함의 변화는 계시 사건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아니면 우리는 이 변화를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밤 하늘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어떤 상태인가 하면 자신의 세계에 완전히 갇혀있는 상태입니다. 자신의 세계에 완전히 갇혀있어요. 스스로의 계획과 논리에 갇혀서 하나님의 미래를 볼 수 있는 신앙적인 능력이 그에게 결여되어 있다는 겁니다. 온통 엘리에셀밖에 없는 거예요. 자신의 세계에 갇혀있는 아브라함. 하나님은 그러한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을까요? 그렇겠죠. 끄집어내기를 원하셨겠죠. 자신의 세계에 갇혀서 그 세계만이 영원한 세계인 것처럼, 유일한 세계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었던 아브라함의 삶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싶었을까요? 예, 끄집어내서 너의 진짜 모습을 보기를 원하셨겠죠. 그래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그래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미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디로 데리고 간다고요? 예, 바깥으로 데리고 가는 겁니다. 바깥으로 데리고 가서 지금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보라고, 너가 지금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네가 지금 무엇에 사로잡혀 있는지 너를 한번 바라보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바깥으로 데려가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깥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그냥 아무런 의미 없는 어떤 중성적인 의미로서의 바깥이 아니라 자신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어떤 신앙의 지점, 영적으로 말하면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 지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자신의 삶을 객관화시켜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포인트, 그 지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곳으로 데려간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밤하늘을 보여주셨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미래를 상징하는 겁니다. 즉 자신의 세계를 초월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요, 그 외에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대화를 나누시는 하나님의 음성, 그리고 그 음성을 둘러싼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대화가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오고 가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다시 드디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죠. 짧은 장면으로 기록되고 있지만, 그러나 바깥으로 데리고 가시는 하나님, 밤하늘을 보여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친히 세미한 음성으로 아브라함과 대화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다 계시 사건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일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다시 하나님을 온전하게 자신의 삶에 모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clears throat> 잘 보면 지금 제가 말하고 있었던 그 계시의 사건의 그 중요한 요소들이 다 일상적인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깥, 밤하늘, 별, 하나님의 음성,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 신앙적인 대화 등등 이 모든 것들이 다 일상적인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면 우리의 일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시 사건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즉, 일상 속에 하나님의 계시의 사건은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숨어 있는 게 아니죠. 우리의 영적인 눈이 감겨 있고 우리의 신앙의 귀가 닫혀 있고 우리의 마음이 무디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상성 속에 숨어있는 계시의 사건을 느끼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의 계시 일들은 우리의 삶에 이미 충만하게 넘쳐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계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되자 그가 제일 먼저 발견하는 것은 뭐였냐면 그의 믿음 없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엘리에셀에 몰두하고 있었던 그의 믿음 없음의 모습을 아브라함이 드디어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 없음의 문제, 그 barrenness의 문제를 혈과 육으로 풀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혈과 육으로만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열심히 풀어내려고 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육체의 혈육의 문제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차원, 즉 신앙적인 차원이요 영적인 차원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혈과 육으로 풀어낼 수 없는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신앙적인 것을 회복하게 되었을 때 그가 드디어 믿음의 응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응답하냐면 오늘 본문 6절이죠. 간단하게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아브라함이 주를 믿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하게 아브라함이 그전까지는 하나님을 안 믿었었는데 다시 믿게 되었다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고 있었던 신앙인 아니었습니까? 창세기 12장에서 자기의 고향을 떠났던 아브라함, 창세기 14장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안 아브라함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이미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을 갖고 있었던 아브라함이 주를 믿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믿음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세계로 온전하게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갑자기 하나님을 몰랐는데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의 세계, 하나님의 미래 속에 자신이 온전하게 들어가는 신앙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갖고 있었던 믿음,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미지의 세상을 향해서 떠날 수 있었던 그 처음의 믿음이 다시 온전하게 그의 삶에 회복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신앙인의 믿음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나 하나님 믿어. 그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그게 아니에요. 처음에 하나님을 향해서 떠났던 그 믿음의 그 순수한 마음, 이것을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회복해 나가는 겁니다. 물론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시 사건으로 인해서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회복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세계는 그래서 이러한 구체성을 띄어야 되는 겁니다. 어떤 구체성을 띄어야 되냐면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자신의 계획과 세계를 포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미래에 나를 헌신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포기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엘리에셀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포기되고 있습니까? 처음에 거주하고 있었던 하란을 포기하는 거예요. 하란에 거하면서 나 하나님 믿어 라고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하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걸어가는 신앙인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살펴본 창세기 14장의 말씀대로 높은 고관을 의지하는 마음을 포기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믿는 거예요. 그 외에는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계획한 미래를 믿고 하나님의 세계를 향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아브라함이 주를 믿음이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신앙인이 가지게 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에 응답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로부터 어떤 결단, 어떤 단절, 엘리에셀로부터 단절하는 그 단절, 그리고 헌신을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헌신과 그 결단, 그 단절을 이루는 신앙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계획한 은혜를 주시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고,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justify 되었다라고 선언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걸어가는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들이라고 선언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다거나 어떤 윤리적으로 흠이 없다거나 고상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세상을 고상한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부름받은 사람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미래에 헌신하는 의로운 사람으로 불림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계획을 앞세우고 우리의 미래를 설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이 이루실 미래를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을 소유한 인생을 가리켜서 성경은 의로운 인생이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주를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여기셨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문제는 이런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회복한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라는 겁니다. 나 하나님을 믿어, 이 차원이 아니라 그랬죠. 여러분들 혼동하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통해서 회복해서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라는 그 믿음의 세계가 우리에게 있냐는 겁니다. 있냐는 물음입니다. 바로 여기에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사귐의 중요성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밤 하늘의 별들은 다 볼 수 있죠? 그죠? 밤하늘의 별은 누구든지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이 없다면 일상성 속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계시 사건을 우리가 해석해낼 힘이 없다는 말입니다. 밤하늘의 별은 모두가 다 볼 수 있지만 그 밤하늘의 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 사건을 해석해낼 수 있는 힘은 아무나 가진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사귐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 사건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삶으로 나아가라고, 하나님의 약속의 삶을 향해서 나아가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내가 오늘 순종하느냐가 바로 믿음의 문제인 것이고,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해서 의로운 인생이라고 선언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미래를 향할 때 반드시 우리는 엘리에셀을 포기해야 한다는 겁니다. 엘리에셀을 한 손에 쥐고 혹시 모르니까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걸어갈 수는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엘리에셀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걸어갈 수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손에 쥐고 있는 그 엘리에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슴속 깊은 곳에 품고 있는 그 엘리에셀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내려놓고 밤하늘의 별을 쳐다보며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들으면서 오늘 다시 우리가 주를 믿으니 라는 그 믿음의 회복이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하게 헌신하며 진정한 믿음의 길에 날마다 들어서서 하나님으로부터 참으로 귀한 인생, 참으로 의로운 인생, 나의 마음에 흡족한 인생이라는 그런 소리 들으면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은혜 베푸셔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길에 온전하게 들어설 수 있었음을, 그리고 바로 그것이 의로운 삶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일상성 속에서 주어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시 사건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우리의 세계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미래를 향해서 온전하게 걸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신앙의 의로움을 날마다 회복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